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큰 은혜 받으십시오. 한 주간 고단한 삶을 사시다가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우리 오늘 성령님을 통해서 만져주시고 위로를 주시고 참 평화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오늘 더 큰 은혜 받으십시오. 이렇게 한번. 그리고 사랑합니다. 진짜 사랑하나요? <laughs> 다시 한번 하세요. 정말 사랑합니다. 네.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은요, 예배 잘 드려요. 고개 숙이지 마셔요. 스마트폰 하지 마십시오. 나가셔요. 할 것 같으면 나가요. 예배가 방해가 됩니다. 근데 다 숙여가지고 그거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위대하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저는 그런 건 화가 나요. 제가 어렸을 때 예배를 그렇게 안 드렸거든요. 조금 졸음이 와도요, 볼펜으로 찔러가면서 잠을 안 자려고 쫓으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처음부터 시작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복을 빌리고 축복하려고 하는데 이러면 안 되거든요. 예, 제가 무슨 이야기를 들었냐면, 이게 북한 사람들이 주님 섬기는 것과 우리나라 사람 섬기는 게 질이 틀리대요. 똑같이 본다면 북한 사람은 목숨 걸고 믿고 생명 걸고 믿고 감옥에 들어갈 마음으로 믿고, 우리는 취미로 믿는. 여러분, 정말로 내가 예수 믿다 들키면 감옥 간다 그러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래도 이 자리에 앉아 계시겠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아멘이 없다면 주님 오늘 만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슬람의 코란이나 불교의 불경, 다른 종교의 경전들은요, 예언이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괜히 예언들을 임의대로 적었다가 후에 하나라도 맞지 않으면 그 종교가 자체가 무너지기 때문에. 이건 단 한 가지만 이루어지지 않아도 신뢰도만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진정성이 의심돼서 무너집니다. 인간의 머리와 생각에서 나온 거니까 예언을 적지를 못하죠. 그런데 성경은요, 1800개가 넘는 예언들이 있어요. 성경 전체의 27% 정도 된다고 이야기하는데, 근데 그 예언들이 한 치의 오차 없이 모두 성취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기록한 것이니까 틀릴 수도 없고 잘못될 수도 없어요. 특히 구약 성경에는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구원을 성취할 이야기를 직간접적으로 수백 구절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출생지, 출생 집안, 출생 방법, 사역, 죽음, 부활까지 다 성취되잖아요. 한번 보세요. 미가서 5장 2절에 보면 예수님 오시기 700년 전에 메시아 출생지를 예언을 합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미가서 5장 2절. 자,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가 네게로 나올 것이라. 베들레헴, 그죠? 출생지. 출생 집안도요. 이사야 11장 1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 다윗 집에서 메시아가 나온대요. 출생 방법도 한번 보실까요? 이사야 7장 14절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미가서 예언이 실제 이루어지기 위해서 예수님이 원래는 그 부모 마리아 요셉이 어디에 살았죠? 나사렛. 근데 아주 오묘합니다. 누가복음 2장에 보니까 갑자기 로마 황제 아구스도가 호적하라고 명령을 내려요. 이전에 없던 겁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에 가서 호적을 하게 되는데 그때 아이를 낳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모든 게 역사예요. 예수님의 죽음에 관한 건 더 신비해요. 은 30냥에 팔리고 그 은 30냥은 성전에 던져질 것이고 또 그 돈으로 토기장의 밭을 산다고 스가랴 11장 12절 13절에 예언을 했어요. 500년 전입니다. 예수님 죽을 때도요, 옷도요, 겉옷은 나누어 가지고 속옷은 통으로 짰기 때문에 제비 뽑아 가진다고 시편 22편 18절에 예언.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기가 막히지 않아요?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날 것도 다 예언했죠. 어느 것 하나 안 이루어진 게 없습니다. 구약 성경이요, 양가죽, 양피지에 기록하잖아요. 그 원본을 베낀 사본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수님 오시기 수백 년 전에 기록 작업을 마쳤습니다. 근데 그걸 다 찾아서 수정한다고요? 보고 이렇게 조작한다고요? 말도 안 되죠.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1.1획도 어긋남이 없는 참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우리 인생을 걸 수 있고요. 하나님 말씀에 생명을 걸 수 있는 거예요. 성경은요, 우리가 죽어도 영혼은 죽지 않는다고 말해요. 영벌이냐 영생이냐예요. 그죠? 천국이냐 지옥불이냐예요. 예수 믿으면 다 천국 간다고 주님 약속을 주셨어요. 저는요, 저와 여러분 진실로 영생에 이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6장이 뭘로 시작하냐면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로 남자만 5,000명, 12바구니 남고 오병이어 표적으로 시작해요.
여자아이 노인까지 합하면 2만 명이 넘습니다. 굉장하죠. 우리 교회가 야유회를 갔어요. 그만 도시락을 안 들고 갔습니다. 그런데요, 황은정 집사님만 성빈이 도시락을 싸왔어요. 김밥 한 줄에 단무지. 그런데 우리 교회 식구가 그걸 가지고 다 먹고 충분히 먹고 12바구니가 남았더라. 그러면 여러분 그거 경험하면 어떨까요? 기절초풍하겠죠. 비교도 안 되는 거예요. 2만 명이 넘고 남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큰 무리를 위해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이 표적은 기적과 좀 다른데요. 뜻이 있는 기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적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보여주는 게 표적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 행하자 난리가 났죠. 당시는요, 이스라엘이 로마 제국 식민 통치하에 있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예속된 상태였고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궁핍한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구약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가 오기를 학수고대합니다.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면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키고 새 나라를 세워줄 걸 기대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나타나서 귀신 쫓아내고 병을 고치시고 죽은 자 살려주고 배불리 먹여주셨습니다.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어요. 이번 기회에 예수님 왕 삼아서 로마 앞잡이 헤로당 쫓아내고 로마 총독 빌라도 내보내고 새로운 나라를 세우고 싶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야말로 틀림없는 정치적 메시아라는 걸 확신했어요. 착각 아닙니까? 마귀가 미혹하는 방법 중에 가장 잘 쓰는 방법이 뭐냐면 진리를 오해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은 정치적 메시아로, 세상적 메시아로, 경제적 메시아로 절대 오시지 않았습니다. 한낱 세속국가 왕으로 그거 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란 말씀이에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러 오신 구세주시란 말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이 세상으로 인간으로 오신 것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불쌍히 여기셔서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구원자로서의 메시아예요. 어쨌든 무리들이요, 예수님이 오병이어 기적 행한 다음에 흥분을 합니다. 열심히 따라다니죠. 저분만 따라다니면 배고플 일 없겠다. 저분 왕 삼자 그리고 따라다녀요. 예수님 따라다녔던 유일한 목적이 뭡니까? 떡을 먹기 위함이었어요. 우리는 이런 거를요, 기복신앙이라 이야기합니다. 먹기 위해서, 오직 육신의 양식을 위해서 주님 따르는 사람들. 절대 궁핍의 시대이니까 얼마나 반응이 좋았겠어요. 요즘 시대에 보니까 순전히 표를 얻기 위해서 하는 정치를 뭐라 그러죠? 포퓰리즘이라 그러죠. 이 본래의 목적을 외면하고 인기에만 영합해서 이 목적을 달성하려는 정치 형태를 포퓰리즘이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무상급식이라는 걸 포퓰리즘으로 많이 이용하잖아요, 사람. 다 그렇진 않지만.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 역시 최고의 포퓰리즘이 뭘까요? 무상급식이에요, 무상급식. 무상급식하면 사족을 못 씁니다. 굶주린 무리 2만 명을 먹였으니 열광하는 건 당연합니다. 요즘도 경제 대통령 이걸 내세우면요, 통하는 시대에 우리 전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이 그것 때문에 대통령 됐잖아요. 그러니까 당시는 오죽했겠습니까? 예수님이야말로 그들이 고대하던 새로운 왕의 모습이었어요. 억지로 왕 삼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 한번 반응을 보세요. 우리 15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 예수님은요, 그 모습에 질렸습니다. 피하셨어요. 왜냐하면 잘못된 메시아관에 놀아날 수 없잖아요. 그런데요, 그 열광적인 분위기가 가라앉질 않아요. 어딜 가나 극성팬 있지 않습니까? 우리 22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가 배 한척에 다른 배가 거기 없는 것과 어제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다. 24절 시작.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갔다. 007 작전이 시작됩니다. 여기도 없네 저기도 없네. 막 찾아 헤매는 거예요. 그러다가 찾다가 갈릴리 바다 건너서 가버나움에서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요. 너무 반가워서 25절 시작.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오셨어요? 하고 이렇게 만나요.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오래 찾았잖아요. 이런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요, 힘들게 찾아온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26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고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 너희가 나를 찾는 건 표적 때문이 아니잖아. 떡 때문에. 먹고 배부른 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때는요, 언제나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는요, 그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과 하나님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기적을 행하십니다. 두 번째는요, 어려움에 처한 사람이 불쌍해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근데 그 구원을 통해서 또 예수님을 알려주기 위해서 기적을 행하시는 거예요. 근데 아직도 그들이 예수님을 오해합니다. 예수님은 매정할 정도로 떡을 안 주셔요. 궁핍한 상황을 보면요, 돕는 게 상책이지만 계속 그러다 보면 이 본래 목적을 잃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구원과 영생을 이제 말씀합니다. 우리 27절. 자, 시작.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시니라. 예수님은 떡을 먹어도 죽을 수밖에 없잖아.
구약시대 조상들이 40년 만나 먹어도 죽었잖아. 육신의 양식은 다 그런 거야. 그러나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사람들은요, 살기 위해 밥 먹어요. 밥을 아무리 열심히 먹어도요, 때가 되면 다 죽습니다. 전 지금까지요, 밥을 열심히 먹어서 영생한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밥만 먹었지. 영혼을 위해서 다른 양식을 먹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주님은요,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을 위해 일해라. 근데 무리들이요, 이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28절에 또 질문합니다. 시작. 그들이 묻되 우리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 했는데 그 일이 뭡니까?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이제 예수님이 대답하는 건 29절, 우리 큰 소리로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에게요, 하나님의 일은 아버지께서 보낸 예수님 자신을 그리스도로 믿는 것, 이게 하나님의 일이다 하고 선포하셔요. 자신을 생명의 주로 영접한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여기요, 영접하다, 먹는다, 믿는다는 동사가요, 원어에 보니까 현재 시제로 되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한 번 믿는 것이 아니에요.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예수님을 왕으로, 생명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걸 말합니다. 끊임없이 그분을 섬기는 걸 말합니다. 한 번의 감정 상태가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 말씀 듣고 그 말씀을 계속 믿는 것, 그게 하나님의 일이며 영생 얻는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무한히 신뢰하고요, 바라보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 그게 다 하나님의 일이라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선행을 많이 해야 천국 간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또 구세주 그리스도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유일한 영생의 길이며 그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일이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리는 게 가장 축복된 일이라는 걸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이게 가장 귀한 일이에요. 19세기 미국의 최고 전도자 D.L. 무디가 이런 고민을 했대요. 과연 믿음이 어디서 올까? 어떻게 성장할까? 자기 경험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난 믿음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다. 그리고 어느 날 믿음이 벼락같이 내 마음에 떨어지는지 알았다. 확 오는지 알았다. 그러나 그런 믿음은 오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로마서 10장을 읽다 깨닫게 되었다. 내 기도가 잘못됐다는 걸 깨닫게 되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이 말씀이 내 어리석음을 깨우쳐 주었다. 그때부터 나는 기도하기 전에 성경을 먼저 읽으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다.
그랬더니 신앙이 생길 뿐만 아니라 나날이 믿음이 자라감을 알게 되었다. 그게 고백이에요. 맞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읽을 때 믿음이 자라가고 열매를 맺는 거지. 어느 날 갑자기 대단한 믿음의 실력자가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그런 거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이란 따로 정해진 것이 아니에요. 믿음 생활에 도움이 되는 일, 신앙이 성장하고 담대해지고 그 믿음이 세워지는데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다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것이 영생의 양식을 위한 일입니다. 무디처럼 믿음을 키우기 위해서 성경 읽고 말씀 듣는 것, 이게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이웃에게 복음을 증거하잖아요. 그럼 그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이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잖아요. 비록 남이 당하지 않는 고난을 당해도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계획을 믿고요, 내가 믿음으로 감사로 고백을 하면 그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 과정을 통해서 믿음이 성장하는 거예요. 병들어 고통 가운데 있어도요, 직장을 잃고 실직 가운데 있어도요, 삶의 칠흑 같은 어둠이 몰려와도요, 여전히 주님에 대한 신뢰를 버리지 않는 것, 그게 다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기도, 하나님의 큰 일입니다. 오늘 이 예배 시간 정말 하나님의 위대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옆에 사람한테 한번 해보세요. 위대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자부심 가져도 돼요.
위대한 일을 하고 있다?
항상 그 뒤에 하시는 분이 있어요. 내 아닌데. 감사합니다. 절대자 하나님 앞에 인간은요 다 죄인이에요. 절대 스스로 의로워질 수 없어요. 그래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행이 뭐냐면 믿는 거예요. 최고로 잘한 일이 뭐냐? 믿는 겁니다. 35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우리 48절 시작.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이 요한복음에만 사용되는 특징이에요. 나는 뭐뭇이다. 헬라어로요, ἐγώ εἰμι. 그러니까 요한복음 8장 12절에 나는 세상 빛이다. 10장 7절에 나는 양의 문이다. 다른 데 없어요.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오늘 여기서는 나는 생명의 떡이다. 49절에서 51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세상의 생명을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을 믿는 자만이 진정한 행복과 기쁨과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말씀이죠. 예수님 만나지 못한 사람은요, 밑빠진 독과 같아요. 파스칼이 말해요. 인간의 영혼에는 큰 구멍이 있다고. 심리학자 에리히 프롬도 말합니다. 인간의 마음은 바닥 없는 항아리 같다고. 무슨 말이에요? 아무리 육신의 것 가지고 채우고 채우려 해도 만족이 없다는 말씀이에요. 항상 공허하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다 가진 것 같은데 자살하는 사람 보면 이해 안 되지. 공허해서 그런 거예요. 공허해서. 이제 무리들의 반응을 한번 보세요. 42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느냐? 수군거리며 비방하죠. 그리고 60절 한번 시작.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66절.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어제까지 찬양하면서 예수님 왕 삼으려는 사람 다 갔어요. 자기가 생명의 떡이래. 자기를 먹으래. 그럼 죽지 않는데 뭔 말이야? 다 떠나갔다는 말이야. 그때부터란 얘는 그 즉시죠. 자기들의 욕구가 채워지지 않는 그 즉시 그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갔단 말이에요. 공생애 초기부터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수많은 기적을 봤던 사람이 다 갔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하는 육신의 문제와 현세적인 문제만을 가지고 따르면 다 실망합니다. 그런 건 예수님 말고도요, 다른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실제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이 10대 부자 가운데 더 많아요. 예수님 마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안타까웠겠습니까? 제자 12명만 남았어요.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물으시는 거예요. 우리 67절 시작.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안타깝죠. 근데 베드로가요, 예수님 마음을 시원케 해드렸어요. 우리 68절 69절 신앙 고백으로 믿음으로 크게 한번 고백을. 시작. 시몬 베드로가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주님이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물을 수 있어요. 너희도 가려느냐? 그럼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베드로처럼요, 영생의 말씀이 주님이 여기 계시는데 우리가 어디 갑니까? 우리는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전 이렇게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안에 영생의 말씀이 있고요, 그분만이 우리 삶의 소망이고 기쁨이고 유일한 만족이 된다는 걸 확신해야 예수님을 끝까지 쫓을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중간에 도중하차예요.
우리가 예수님 따르는 것은요, 영생을 얻기 위함입니다. 바로 믿으면요, 세상에서도요, 형통한 복 주셔요. 예수님 잘 믿으면요, 축복도 주십니다. 자식도 잘 되게 해주셔요. 그러나 그건 부수적인 거예요. 보너스입니다. 목적은 아니란 말이에요. 저는 여러분이 주님을 생명의 떡으로 만나기를 사모한다면 우리 주님은요, 약속하셨어요. 모두 다 만나주신다고 약속을 주셨습니다. 틀림없어요. 영생의 떡으로 붙드신다면 틀림없이 만납니다. 우리는 예수님 떠나서 살 수도 없고요, 어떤 것도 이룰 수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도 없습니다. 주님도 말씀하지요. 너희는 나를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예수님은 성경을 통해서 자신의 모든 걸 알려주셨어요. 자신의 뜻, 생각, 마음, 삶의 목적, 방향. 예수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그죠? 믿음으로 받으면요, 날마다 풍성한 만찬을 저와 여러분이 누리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저는 이런 복을 놓치지 않으시길 진심으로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신의 음식은요, 많이 먹을수록 해가 되지만 주님 말씀은 아무리 먹어도 탈이 없어요. 우리 영혼을 살찌우게 하잖아요. 성경은 생명을 주는 책이고 생명에 대해 말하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생명의 책입니다. 하나님 말씀이죠. 요한복음 20장 31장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63절도 보세요. 시작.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생명이래요. 예수님 말씀이 생명이란 말입니다. 예수님 말씀은요, 절대로 싸구려 공약이 아니에요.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했고요, 하나님의 명예를 담보로 건 약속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많이 잡수셔요. 많이 읽으십시오. 여러분이 믿기 하는 모든 일들이 그 소중한 하나님의 일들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입니다. 날마다 썩을 양식을 위해서만 일하지 마시고 영생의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요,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는, 이게 그의 나라 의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더하시는 복을 주신다고 약속을 주셨어요. 틀림없어요. 여러분이 필요한 걸 공급하시고요, 여러분이 또 부족한 걸 채워주시고요, 여러분의 삶의 문제, 생계 문제 넉넉하게 해결해 주시고 보장해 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마지막으로요, 뽀나르 목사님, 뽀로로가 아니라 뽀나르 목사님인데 성경 예찬시를 읽어드려 마치려고 해요.
제가 읽고 이제 감동을 받았는데, 내가 피곤할 때 성경이 나의 침대가 되고, 내가 어둠 속에 있을 때 성경이 나의 빛이 되고, 내가 굶주릴 때 성경이 나의 떡이 되고, 내가 무서울 때 성경이 나의 갑옷이요, 내가 병들었을 때 성경이 나를 고쳐주는 양약이 되며, 만일 내가 일하려면 성경이 나의 기구요, 놀 때에는 성경이 나의 즐거운 풍류로다. 만일 내가 무식하면 성경이 나의 학교요, 만일 내가 빠지게 되면 성경이 나의 굳은 땅이 될 것이며, 만일 내가 추우면 성경이 나에게 열이 되며, 만일 내가 떠오르면 성경은 나의 날개로다. 성경은 나의 지도자, 의복, 피난처, 꽃동산, 태양, 샘물, 신선한 공기로다. 오, 위대한 책이요. 참 감동이 되더라고요. 생명의 떡이신 주님께서는 해마다 말씀으로 저는 여러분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또 위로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정말 영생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믿음을 위해서 하는 모든 일들이 위대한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아멘.
저는요, 소망이 하나예요. 제가 목사가 돼서 뭘 바라겠습니까? 여러분을 이끌고 천국으로 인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 소망밖에 없어요. 그거 아니면요, 이거 안 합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는 안 해요. 정말 선교사로 가는 거 훨씬 낫습니다. 저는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서 정말 다 같이 영생의 은혜를 누리고, 영생에 비하면 이 순간 인생이요, 한순간도 안 돼요. 사람들은요, 조금만 뭐 이루려고 투자도 많이 하는데 영원토록 주님과 복된 삶을 누리는 그 영생의 길에 정말 여러분이 믿음으로 삶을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런 은혜를 함께 고백하고 또 감사하면서 이렇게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양하고 기도하도록.